기초코스 시작하겠습니다. 이거는 이제 좀 순서가 좀 복잡하십니다. 최대한 겹치는 부분이 없게 해야 되기 때문에 자, 잠깐 설명해 드릴게요. 이쪽에 있는 저기 ip사귀 하시고 그 다음에 이쪽 또 또 또 또 또 내려오셔서 이쪽에 ip사귀 처리하신 다음에 또 또 또 또 또 내려가신 다음에 밑둥 감고 올라가시면서 또 점점점 내려와서 이쪽 사 번 이쪽 ip사귀, 그 다음에 밑둥 감고 올라가서 이쪽 제일 위에 있는 거 꼭 이렇게 나비 모양이죠. 이런 나무 좀 비슷한 걸 좀 봤던 것 같아요. 이거 하시고 그 다음에 이쪽 잎, 큰 잎, 그 다음에 이쪽 이렇게 꽃가루처럼 꽃처럼 생긴 애 있거든요. 이걸 처리하신 다음에 내려오십니다. 감고 그 다음에 이쪽 잎, 이쪽 잎, 그 다음에 이쪽, 그 다음에 또 내려오십니다. 내려오셔서 이쪽으로, 이쪽으로 오셔서 감고 가셔서 이, 이쪽 잎, 그 다음에 이, 이쪽 꽃봉, 꽃들 하시고 이제 잠깐, 예, 마무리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한번 수를 놔볼게요. 이렇게 순서가 많이 헷갈리실 수도 있어요. 근데 최단거리를 위한 선이니까 뭐 난 더 좋은 선이, 뭐 로, 노, 노선이 있다 하시면 더 좋은 노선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잠깐만요. 밑실이 다 됐나 보네요. 음. 자, 밑실 다 연결됐고 이제 내려오겠습니다. 번호 시, 시간 가고 있죠 지금?
예.
네. 이쪽 부분은 점점점 내려와서 이쪽 ip사귀로 가겠습니다. 자수를 할 때는 집중력이 필요하기 때문에 말이 좀 잘 안 나와요. 하면서 이렇게 설명을 하면 좋은데, 자, 이쪽 밑둥 감고 올라가시다가 점점점 내려와서 이쪽 ip사귀 처리하시겠습니다.
밑에 보면 덜, 이제 가지가, 큰 가지가 될 애들이죠, 이게. 지금은 작은 나무, 작은 가지인데, 작은 잎사귀인데. 자, 밑둥 감고 가시겠습니다. 어디로 가시냐? 이쪽으로 가시겠습니다. 이쪽 처리하시고, 꼭 나비 같죠? 그 다음에 이쪽. 이렇게 이쪽을 좀 탐스럽게 예쁘게 꽃을 수놓겠습니다. 자, 점이 많이 찍혔다고 해서 점을 다 표현해 버리시면 정신이 없으니까 몇 개만. 자, 방향 바꾸지 않고 정면을 당겨서 둥글둥글하게. 자, 이렇게 처리되는데 제 처음에는 둥글둥글하게 처리하시는 것도 쉽지가 않습니다. 하다 보면 되십니다. 자, 이번에는 이쪽. 그 다음에 이쪽.
네. 자, 내려오시면서 이쪽 밑둥 감고 내려가십니다. 처음에는 이렇게 간, 이게 굉장히 간단해 보여도 동그란 꽃 연출하는 게 처음에 이게 쉽지가 않아요. 동글동글하게 모양을 잡으시면서 해야 되니까. 네. 이렇게 해서 기초 꽃수 십육 번 다 완성이 되었습니다. 예, 마음에 드신가요? 예, 감사합니다.